거짓된 낙원을 벗어난 그곳으로.
모두 달려!
아름답고도 잔혹한 세계.
그건 노먼이 남기고 갔던 거 맞지?
맞아. 미네르바한테 우릴 데려다 줄 거야. 깊은 숲속에서 마주치게 된 것은 이쪽이야.
그런 애가 말했어. 바깥 세상에도 인간은 있다고.
당신은 누구야? 정체가 뭐야?
도대체 왜 귀신이 인간을 돕는 거야? 귀신이지. 너도 저 사람도.
귀신이라. 한때는 그렇게 불렸었지.
엠마!
내 상처가 벌어지고 있어.
끝이다. 포기해라.
다들 어딨어? 식사 시간이라니. 설마?
안타깝게 됐네. 모두 다 죽어버렸거든.
얘들 왜 이래? 창백하잖아.
농원에서 도망쳐 나오느라 고생했어.
절망이 들어찬 이 세계에서 어린애들이 맞서 싸운다.
살아남아서 너희들을 꼭 지켜줄게.
싸우지 않으면 지킬 수 없다. 애들도 너 자신도.
자유는 정말 아름답고도 너무 가혹한 것 같다.
약속의 네버랜드 시즌2.
어서 오렴, 나의 사랑스러운 아이들아. 다행이다, 무사히 출하될 수 있어서. 그 전에 엄마가 잔뜩 안아줄게.